며칠 전 성탄절을 어떻게 보내셨는지요? 저 개인적으로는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올라가면서 다른 모임들이 취소되어지기도 하고 또 축소되어지면서 무엇보다도 성탄의 의미에 대하여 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에 대하여 다시 한번 더 깊게 묵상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의미와 목적에 대하여 성경에서 오늘 본문만큼 직접적으로 또 명확하게 설명한 곳이 많지는 않습니다. 성경을 자세하게 읽어보면 사복음서 중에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이야기가 전혀 나오지 않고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집중되어 있으며 또 요한복음에도 잠깐 언급되어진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점은 복음서마다 예수님의 탄생을 조금씩 다른 관점에서 설명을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서를 기록할 때 그 당시에 각각 다른 독자들을 염두에 두고 썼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은 유대인을 대상으로 기록했기 때문에 구약 성경에 나오는 예언의 성취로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다고 설명을 합니다. 누가복음은 이방인 데오빌로를 대상으로 기록했고 또 누가 본인이 의사였기 때문에 가난한 자와 연약한 자의 이야기를 많이 기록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도 예수님의 인성을 강조하는 모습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반면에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갈라디아서 본문에는 마태, 누가, 요한이 전한 예수님의 탄생 메시지의 관점이 모두 다 담겨져 있습니다. 이미 우리에게는 성탄이 지난 시점이지만, 성탄절이 지난 시점이지만 그 특정한 날뿐만이 아니라 매일의 삶 가운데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해서 기억하고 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우리는 본문을 따라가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사건의 의미와 목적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 또 나누어 보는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기 원합니다. 4절 전반부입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우리가 첫 번째로 주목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이것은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보내셨다라는 말씀에 내포되어 있는 의미는 이미 존재하시는 예수님을 보내셨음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마리아의 모태에서 처음으로 생기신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오심을 신학적으로 정확히 말씀드리면 단순한 출생이 아니라 성육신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것을 가장 잘 설명한 사람이 사도 요한인데요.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여기서 태초는 천지창조가 있기 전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씀은 성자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이는 천지 만물이 창조되기 전에 예수님께서 이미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사도 요한은 왜 태초에 예수님께서 계셨다라고 말하지 않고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라고 설명을 했을까요? 많은 신학자들이 이를 설명하기 위해서 말씀에 해당하는 헬라어 단어 로고스의 철학적인 의미를 찾아서 설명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보다 신학자 싱클레어 퍼거슨 교수의 설명이 조금 더 이해하기 좋은데, 그의 주장은 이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물이 생겨났다는 말을 거듭 듣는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좋은 것을 창조했고 그 결과 모든 피조물은 심히 좋았다. 그런데 요한은 우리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이 사용하신 그 말씀이라고 말해주고 있다. 즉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만물이 창조되었다. 요한이 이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요한복음 1장 3절입니다. 만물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이 말씀을 근거로 2000년 전 유대 땅 베들레헴의 아기로 태어나신 예수님은 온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온 천하 만물보다도 더 크신 분입니다. 그런데 이 온 우주 만물의 창조자께서 유대 땅 베들레헴의 아기로 태어나신 것입니다. 저는 이 일이 굉장히 놀라운 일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왜냐하면 우리는 일반적인 상식과 자연 법칙에 따르면 큰 범주의 존재가 작은 범주의 존재에 종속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반적인 상식과 자연 법칙을 넘어서서 만물의 창조자가 인간이 되셨습니다. 이 말이 너무 쉽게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겠지만 사실 신이 세상에 종속되어서 피조물들과 같은 법칙에 따라 살았다는 사실이 놀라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를 4절 후반부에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여자에게서 나시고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4절 전반부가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하는 말씀이라면 4절 후반부는 예수님의 인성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셨다와 여자에게서 나게 하셨다는 완전히 다른 문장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실제로 이 세상에 완전한 인간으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세상 율법의 지배를 받으며 인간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인간으로 태어나신 것이 무슨 의미인지 우리는 정확하게는 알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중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는, 하나님에서 인간이 되는 경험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인간이 되시면서 얼마나 큰 희생을 감수하셨는지는 조금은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속성 중에서 무소부재라는 속성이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영이시기 때문에 어느 곳이든 모든 곳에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의 속성 때문에 같은 시간에 우리가 집에 있던 교회에 있던 어느 곳에서 기도해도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인간이 되실 때 이 무소부재라는 속성을 포기하셨습니다. 신학적 정립이 더 필요한 부분이지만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동정녀의 몸으로 잉태되는 순간부터 육을 입은 예수님은 더 이상 무소부재한 분이 아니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사역을 하실 때는 말할 것도 없고 또 부활하신 다음에 영광의 몸을 입으신 후에도 여전히 몸을 입고 계시기 때문에 무소부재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는 영광의 몸을 입으신 후에 예수님께서 동시에 여러 군데에 나타나셨다거나 또 온 세상에 동시에 존재하신다는 기록이 성경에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떤 특정 장소에서 또는 혹은 여러분의 집 안에서 살라고만 한다고 해도 엄청난 고통이 따를 것입니다. 실제로 지금 코로나의 시기를 살아가면서 이런 점들은 더욱 크게 와닿기도 합니다. 그런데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심으로 공간의 제약을 받게 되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인간이 되심으로 한 번도 피곤을 겪어보지 않으신 분이 피곤을 겪기 시작하셨습니다. 성경 곳곳에서 예수님께서 피곤하셔서 주무셨다라는 기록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먹지 않아도 존재할 수 있었던 분이 때가 되면 먹어야 했습니다. 또한 우리와 같이 시험도 받으셨습니다. 마지막에 겪으셔야 했던 십자가의 고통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우리와 마찬가지로 육을 가지고 있으셨기 때문에 육에 가해지는 고통을 그대로 느낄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즉, 인간의 모든 고통과 시험을 몸소 겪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희생과 낮아짐은 베들레헴 성탄 이야기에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낮은 곳으로 태어나셨고 가장 낮은 사람들의 축하를 받으신 분이십니다. 누가복음에서 이를 잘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누가복음 2장 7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첫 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곳은 유대 땅 베들레헴이었습니다. 당시 초강대국이었던 로마도 아니었고 이스라엘의 중심이었던 예루살렘도 아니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태어나시자마자 누우신 장소가 요즘 성탄 장식을 하는 그림이나 사진에서 나오는 낭만적인 곳이 아닌 지저분하고 동물들의 오물 냄새가 진동하는 구유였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경배받으신 대상은 종교 지도자도 또 정치 지도자도 아니었고 부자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밤에 쉬지 못하고 들녘에 나가 밤새도록 양떼들을 지켜야 했던, 그러므로 생계를 유지할 수 있었던 가난하고 천한 직업이었던 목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가장 낮은 곳에서 태어나셨고 가장 낮은 계층의 사람들을 초청하신 것입니다. 물론 세상의 기준에서 낮고 가난한 사람들에게만 찾아오시는 것은 아닙니다.
누가가 전한 예수님의 탄생 메시지를 잘 읽어보면 목자들의 행동에서 특이한 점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 그들은 밤에 양떼를 지켜야 할 정도로 사회적으로 낮은 계층의 사람들이었지만 천사들이 전하여 준 예수님의 탄생 메시지를 듣고 순종하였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장 15절에서 16절입니다. 천사들이 떠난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여기서 빨리 가서 라는 단어가 등장을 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마음을 귀히 보십니다. 아마 목자들에게도 밤에 밖에서 양떼들을 지키다가 베들레헴으로 빨리 달려가지 못할 이유가 분명하게 있었을 것입니다. 성경을 추측하는 것에 조금은 조심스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 현실적인 접근을 조금 해본다면 이 밤에 베들레헴으로 가면 누가 그 한밤중에 들에 있는 양떼를 돌볼 것인가? 누가 양들을 훔쳐가기라고도 한다면 양들의 값을 어떻게 물어줄 것인가 등등 목자들도 이런저런 핑계를 댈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목자들은 천사들이 전하여 준 말을 믿고 즉시 순종하여 달려갔습니다. 사실 우리에게도 이러한 마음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주님께서는 빈부와 귀천의 구별을 하지 않고 찾아오십니다. 다만 주님께서 진정으로 기뻐하시고 축복해 주시는 사람은 빈부와 귀천이 아니라 무엇보다 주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로서의 신성과 여자에게서 나시고 또 율법 아래 나신 육에 속한 인성이라는 두 가지 차원에서 결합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분명합니다. 5절 말씀입니다. 본문 5절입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예수님께서 율법 아래에 나셨다는 의미는 율법 아래에 있는 인간으로 태어나셨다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예수님께서 인간으로 태어나신 이유를 속량과 아들의 명분이라는 두 가지로 설명을 합니다. 존 스토트 목사는 속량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속량이라는 단어는 속량이란 값을 지불함으로 해방됨을 의미한다. 여기서 해방은 우리 죄에 임하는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으로부터 구조되는 것이며, 지불한 대가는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해 흘리신 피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익히 많이 들어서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속량만으로는 완전한 구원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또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의 값을 갚고 모든 죄를 사하여 주셨다는 속량에서 하나님의 일이 끝이라면 그 순간 해방되어지고 죄를 사할 수 있지만 우리는 또다시 반복되는 죄 가운데 놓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하나님과의 단절된 죄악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극단적으로 표현을 하면 이는 온전하지 않은 반쪽짜리 구원에 불과합니다. 반면에 완전한 구원이란 죄인을 용서하고 그 죄의 값을 지불하는 것을 넘어서서 자신의 자녀로 삼는 것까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의 옆에서 아버지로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변함없는 사랑을 보여주고 또 알게 하며 더 이상 죄악에 빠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들으면 우리는 과거에 손양원 목사님의 이야기를 떠올리게 됩니다. 손양원 목사님이 여수 애양원에서 한센병자를 돌보던 1948년도에 여수 사건 때 당시에 안재선이라는 사람이 친미 성향과 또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목사님의 두 아들을 총으로 사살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목사님은 아들을 죽인 안재선이 체포되어서 사형을 받게 되는 것을 알고 안재선을 용서해 줄 것을 요구하면서 적극적인 구명 활동을 하였고, 또 그가 풀려난 뒤에는 그를 양아들로 삼았습니다. 목사님이 딸이 자신의 오빠들을 죽인 사람들을 양아들로 삼겠다라는 목사님의 이야기에 그러한 사람을 어찌 오빠라고 부를 수 있느냐고 말하며 양아들로 삼는 것을 거부하자 목사님께서는 성경 말씀에는 분명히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였다면서 용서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 그 사람을 살려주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뜻이다. 원수를 사랑하라 했으니 사랑하기 위해 아들을 삼아야 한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고 있기에 할 수 있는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일 하나님의 사랑을 분명하게 알지 못하였다면 그냥 용서하는 선에서 그치고 말았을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기준에서 용서할 수 있다는 것만 하더라도 대단하지만 또 참사랑, 참된 구원은 그 단계를 넘어선 사랑이 있어야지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손양원 목사님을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잘 실천한 인물로 평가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우리를 죄의 형벌에서 속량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자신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 두 가지를 가장 잘 설명한 사람이 바로 마태입니다. 마태복음 1장 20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말씀에 따르면 천사가 요셉에게 아들의 이름을 어떻게 지어야 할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태어난 지 8일째가 되면 할례를 받는데 그때 아이의 이름을 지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의 이름이 두 가지로 등장하게 되는데 예수와 임마누엘입니다. 이 두 이름 모두 이사야서에서 나오는 예수님에 관한 예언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마태는 유대인 독자들에게 이사야의 예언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성취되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가 이렇게 예수님의 두 가지 이름을 함께 언급한 이유도 역시 예수라는 이름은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을 의미하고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에 이 두 가지 의미가 함께 있어야만 완전한 구원이 되기 때문입니다. 즉, 진정한 구원은 죄의 형벌에서 해방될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도록 또 믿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을 뿐만 아니라 아들의 영인 성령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본문 6절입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빠 아버지. 아빠 아버지라는 말은 구약에는 전혀 등장하지 않고 신약에서만 딱 세 번 등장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마가복음 14장 36절에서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으로 올라가셔서 기도하실 때 그 마지막에 하신 기도의 말씀이고, 또 나머지는 로마서와 오늘 본문인 갈라디아서에서 등장하게 되는데, 마가복음을 제외한 로마서와 갈라디아서 두 곳 모두에서 공통점은 바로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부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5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시기 때문이고, 우리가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믿을 수 있는 건 역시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7절에서, 오늘 본문 7절에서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전까지 종이었던 신분이 아들의 신분으로 바뀌었습니다. 종은 주인의 명령을 따라야 합니다. 자기가 한 업적에 따라서 주인에게 인정을 받기도 합니다. 사실 이것이 율법의 본질이기도 합니다. 어떤 일을 행하든지 또는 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한 규례가 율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업적과 의를 얻습니다. 오늘날에도 업적과 의를 얻기 위해서 유대교의 바리새인들과 똑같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자신들을 책망합니다. 자기에게서 잘못된 것이 무엇인지를 살피는 것으로 많은 시간을 허비하기도 합니다. 봉사를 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또 기도 생활에 게으른 것에 대해서, 또 전도와 헌금 생활에 인색한 것에 대해서 자기 자신을 스스로 계속 자책하기도 하는 것이지요. 물론 우리는 봉사도 해야 하고 기도도 해야 하며 전도와 헌금에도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자책이 되어지고 그것으로 평가되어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더 이상 종의 신분이 아니라 자녀의 신분으로 거듭났기 때문입니다. 아들은 종의 신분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아들은 주인을 더 이상 주인이라고 부르지 않고 아빠, 아버지라고 부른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종이나 자녀나 말만 다르지 행하는 모습은 실제로는 비슷한 것 아니냐고 생각하실 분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바울도 빌립보서 1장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이라는 말로 어떨 때는 자기를 종이라고 표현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빌립보서 등에서 언급되어져 있는 종의 개념은 오늘 본문의 종의 개념과는 조금은 다른 차원의 것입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 또는 하나님에게 절대적으로 의존한다는 뜻이지 율법적인 업적 또는 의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물론 종과 자녀의 행동이 겉으로는 비슷해 보일 수 있습니다. 종은 주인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여야 하고 자녀들도 부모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모습만 가지고는 분간하기가 어렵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아들의 차이는 종은 자기의 행위와 업적에 따라서 평가받지만 자녀의 경우는 그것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업적을 내지 못해도 여전히 자녀로 인정을 받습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 유업에 있습니다. 즉, 종은 유업을 받지 못하지만 자녀는 유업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유업을 받을 자라는 말의 다른 말은 상속자라는 의미인데요. 하나님의 유업은 죄로부터 온전한 구원이고 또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길입니다. 이 유업을 받을 자, 받는 자, 상속자로서 이 길을 통하여 구원과 생명을 얻게 된 사람은 세상 사람들이 알도록 또 돌아오도록 하는 일에 맡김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함께 하시는 분들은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이심이 믿어지십니까? 하나님의 유업을 받은 자라는 확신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내 죄를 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음을 믿으십니까? 이 모든 것을 믿는다면 그것은 성령께서 나의 안에 임재하여 계시기 때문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유업을 잇는 상속자라면 그 사실을 전하고 또 죽을 수밖에 없는 영혼들을 살리는 일에 동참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2000년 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유대 땅 베들레헴에 인간의 모습으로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말도 안 되는 놀라운 사실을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영인 성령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매 해가 지나가는 마지막쯤 그 해를 돌아보면 언제나 아쉬움이 남지만 특별히 올해에는 여러 사회적인 또 세계적인 이슈들이 오늘까지도 계속되어지면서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불안감과 또 걱정에 불평하고 부정적이었으며 쉽게 감사하지 못했던 저와 우리들의 모습을 또 돌아보게 됩니다. 2020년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나를 더 이상 세상에 얽매인 종이 아닌, 나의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닌 자녀로 부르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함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그 사건이 복된 소식, 복음으로 참되게 믿어지신다면 자녀됨으로 또 구원받은 자로서 영원한 생명의 상속자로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이 놀라운 기쁨의 소식을 증거하는 복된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